안녕하세요. 호연 인사노무 컨설팅의 최승희 대표 노무사라고 합니다. 어, 이천십구 년 일월에 노동법에 이제 지각 변동이 일어났는데요. 바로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한 내용이 근로기준법에 들어왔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 법이 시행이 되고 난 다음에 인사팀 직원이 오히려 이 법 때문에 괴롭힘을 당한다라는 우스갯소리가 있을 정도로 회사에서 이 직장 내 괴롭힘은 굉장히 큰 업무 리스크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직장 내 괴롭힘이 무엇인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을 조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이 뭐냐? 일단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직장 안에서 발생하는 괴롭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괴롭힘이라는 거에 조금 포커스를 맞춰보면은 사실 정말 어렸을 때부터 우리 주변에 만연한 일이었잖아요. 근데 우리가 학생도 아니고 다 큰 성인이 모여있는 이 회사라는 조직 안에서 서로를 괴롭히면 안 된다라는 내용이 왜 법으로 규정이 되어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이 괴롭힘이라고 하는 게 일반 사회 공동체가 아니라 회사 안에서 발생한다라고 하면은 피해자한테 발생하는 그 피해의 정도가 훨씬 더 크기 때문인데요. 회사는 피라미드 조직 구조로 되어 있잖아요. 이곳은 이제 직급과 직책이라는 공식적인 우위성이 존재하죠. 이 괴롭힘이라는 행위가 우위성이 가미가 되어 들어가 버리면은 피해자 입장에서 어, 아마 견디기가 더 힘들 수밖에 없을 텐데요. 벗어나고 싶어도 사실 생계와 직결이 된 문제다 보니까 쉽게 그만둘 수도 없고 진퇴양난의 상황에 빠져가지고 계속 괴롭힘을 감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길 겁니다. 그리고 이 괴롭힘이 지속되다 보면은 피해자는 정신질환뿐만 아니라 극단적인 선택까지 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피해자에 대한 보호의 필요성이 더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직장 내 괴롭힘이라고 하는 게 개인의 문제로만 치부하기에는 어, 우리 이제 간호사 업계의 태움 문화, 이제는 익숙하시죠? 괴롭힘이라는 이 문화가 조직 문화 혹은 업계의 문화까지 자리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의 사회 문제다라는 인식이 있었고요. 그래서 법으로 제도화가 되었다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법으로 규율한다라고 하는 거는 언제나 이제 부작용이 생기기 마련인데요. 어, 회사에서 발생하는 모든 괴롭힘을 회사가 개입을 해서 처리를 해라 라고 하면은 사실 회사의 모든 업무는 아마 마비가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법에서는 명확하게 직장 내 괴롭힘이 무엇인지 딱 정의를 내리고 있고요. 이 정의에 부합하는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해서만 회사한테 일정한 의무를 부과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법에서 정의하고 있는 직장 내 괴롭힘은 뭐냐? 사용자 또는 근로자는 직장에서의 지위 또는 관계 등의 우위를 이용을 해서 업무상 적정 범위를 넘어 다른 근로자에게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주거나 근무 환경을 악화시키는 행위, 이거를 이제 직장 내 괴롭힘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는데요.
다시 말하면은 행위자와 피해자가 모두 같은 회사에 소속된 근로자여야 하고요. 그리고 행위자에게 일정한 우위성이 인정이 되어야 됩니다. 이 우위성은 직급이나 직책과 같은 이제 객관적인 우위성만 말을 하는 건 아니고요. 관계라는 이 주관적인 우위성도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직급이라는 객관적인 우위성과 역방향으로 인정이 되는 관계의 우위성이 인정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상급자와 하급자가 있을 때 당연히 객관적으로 상급자가 우위에 있겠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 하급자가 집단을 이뤄가지고 상급자를 괴롭힌다라고 하면은 집단 대 개인이라는 이 관계의 우위성이 인정이 될 수 있다 보니까 역방향으로 인정이 되는 직장 내 괴롭힘도 인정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이건 다른 의미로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은 쌍방향의 우위성도 인정이 된다라는 거거든요. 실제로 요즘에 이제 직장 내 괴롭힘과 관련해서 쌍방 신고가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기도 합니다. 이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인정이 되려면은 업무상 적정한 범위를 벗어나는 행동이어야 되는데요. 당사자는, 당하는 당사자 입장에서는 뭐 괴로울 수 있겠죠. 그런데 그 행위가 적정 범위 안에 있는 거였다라고 하면은 직장 내 괴롭힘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적정 범위를 넘어서면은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인정이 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업무랑 전혀 관련이 없는 사적인 용무를 반복적으로 시킨다라고 하면은 아예 업무 관련성이 없는 행위이기 때문에 적정한지 여부를 따질 필요도 없이 이거는 이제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인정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내용 자체는 적정한 범위 안에 있는 내용인데 방식이 폭언이나 이제 폭력을 수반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적정 범위를 넘어갔다고 보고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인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피해자 입장에서 이러한 괴롭힘 행위 때문에 본인의 이제 신체적이거나 정신적인 고통이 야기가 되거나 근무 환경이 악화가 되는 일, 일정한 피해가 발생해야 되는데요. 이러한 피해 결과가 발생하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괴롭힘으로 인정이 되지는 않습니다. 정리하자면은 같은 회사 안에서 우위성을 이용을 해가지고 업무상 적정 범위를 넘어서는 문제적인 행동이 발생하고 이것 때문에 이제 피해자한테 신체적이거나 정신적인 고통이 발생하거나 근무 환경이 악화가 되는 피해가 발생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인정은 되진 않고요. 단순히 근로자가 고통스러워하고 괴로워한다라는 이유만으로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인정이 되는 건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이제는 직장 내 괴롭힘의 신고와 그 이후의 업무에 대해서 조금 살펴볼게요. 일단 본인이 직장 내 괴롭힘을 당했다라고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직장 내 괴롭힘이 발생했다 목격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회사에 직장 내 괴롭힘을 신고하실 수 있습니다.
회사는 신고가 접수가 되면은 지체 없이 조사를 시작을 하셔야 되고요. 근데 이 조사가 시작이 되면은 사실 그 한 달 가까이의 시간이 걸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회사는 아직 직장 내 괴롭힘이 맞다 아니다 판단을 하기 전이기는 하지만 피해 근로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임시적인 조치를 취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휴가를 주시거나 근무 장소를 임시적으로 이제 변경하시거나 하는 등 이제 조치를 취하셔서 어, 정신적인 피해를 그 강하게 입은 피해자를 보호하거나 아니면 이제 이 차 가해를 방지하기 위한 조치를 임시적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조사를 끝내고 난 다음에 이 사건이 직장 내 괴롭힘이 아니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그냥 사건 종결하시면 되고요. 직장 내 괴롭힘이 맞다라고 인정이 되면은 행위자에 대한 적절한 처분, 징계와 같은 처분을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피해 근로자를 보호하기 위한 조금 근본적인 조치를 취하셔야 됩니다. 배치 전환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휴가를 부여한다거나 회사 입장에서 하실 수 있는 조치를 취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일련의 회사의 의무사항들 있잖아요. 이거를 제대로 이행을 하지 않으면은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가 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신고가 들어왔는데도 뭐 조사를 지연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피해자를 보호하기 위한 조치를 안 하시거나 행위자에 대한 징계 처분을 안 하거나 각각의 상황에 대해서 안 하시면 모두 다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가 될 수 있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이 회사 안에서 발생했을 때 회사가 자체적으로 처리 시스템을 구현을 해라 라는 상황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과태료 조항이 여기저기 세팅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흔히 직장 내 괴롭힘이 생기면은 근로자분들이 노동청에 진정을 바로 넣는 경우들이 있으세요. 그런데 이게 큰 의미가 없는 게 노동청에 진정을 제기를 한다고 하더라도 노동청에서는 회사한테 너네 신고 들어왔으니 조사 진행을 해라, 조사하고 적절한 처분을 해라 라는 이러한 일련의 행정지도만 내려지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 돌고 돌아 회사의 처분을 일 차적으로 바라는 것밖에 없다 보니 바로 노동청으로 가시기보다는 본인이 직장 내 괴롭힘을 당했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회사에 먼저 신고하는 게 가장 빠른 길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진행을 하는 과정 중간중간에 회사가 제대로 일을 안 하고 있는 것 같다, 내가 신고했는데도 나한테 조치를 안 한다, 보호를 안 해준다 라고 할 때 노동청에 가시면은 조금 더 의미 있는 처분을 기다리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직장 내 괴롭힘과 관련된 대부분의 이제 법조항이 어, 가해자를 처벌하는 건 아니고 회사로 하여금 제대로 시스템을 가동시켜라 라는 측면으로 구조화가 되어 있는데, 딱 한 가지 행위자에 대한 처벌을 가할 수 있는 상황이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사업주가 직접 직장 내 괴롭힘을 했을 때 얘기인데요. 사실 사장님이 직접 나를 괴롭혔다라고 하면은 사장님한테 신고하는 게 무의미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장님이, 그러니까 사업주가 직접 근로자에게 직장 내 괴롭힘을 했다라고 하면은 그 자체로 사업주한테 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법이 시행이 되고 난 다음에 회사나 근로자 상관없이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한 문제를 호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이 직장 내 괴롭힘은 우리 살펴봤던 것처럼 굉장히 세밀하게 과태료 조항이 세팅이 되어 있다 보니까 자칫 잘못하면 바로 형사적인 리스크로 걸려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제 직장 내 괴롭힘과 관련된 문제를 이렇게 처하신 분들은 반드시 법률 전문가와 상담을 하시고 효과적으로 대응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